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허브경제티비의 한상욱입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SK케미칼이고요. 종목 코드 번호 이팔오일삼공입니다. 어, SK케미칼 영상 꾸준하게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자, SK케미칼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SK케미칼 살짝 좀 쉬어가는 날이었는데 이슈가 좀 나와줬어요. 어, 시간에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 가까이, 어, SK케미칼은 조정이 나와주고 있고요. 어, 진매트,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하한가 들어갔네요. 시간에 하한가 들어갔습니다. 하한가 들어갔습니다. 뭐 그 이유에 대해서 보자면 아스트라제네카 뭐 옥스퍼드 대코로나 백신 칠십 퍼센트래요. 예, 이런 이슈가 좀 나와주면서 시간에 하한가 갔는데, 뭐 영상을 시작을 하기 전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화이자 모더나가 이제 어떻게 보면 코로나 예방에, 어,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어, 성공적인 수치의 반응을 보여줬다라는 사실 발표가 나와줬잖아요. 근데 이거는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는 부분 중 하나인데, 그 소위 표현을 해서 그 부분은 조금 과장, 포장이 되어 있을 만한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뻥카라고도 표현을 하죠. 어, 뻥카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백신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본적인 수치를 따졌을 때, 어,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성공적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네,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성공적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예방률이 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솔직히 뭐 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각종 모든 질병 뭐 안 걸릴 게 어디 있어요? 아무도 안 걸리죠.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칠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발표가 됐고, 사실 이 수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상당히, 어, 객관적으로, 예, 객관적으로, 어, 포장 없이, 음, 만들어낸 수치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나 상대적인 수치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이제 저희 허브경제티비가 아무리 깔끔하고 정도 리딩을 하고 정도 경영을 하면서 최소 마진을 가지고 운영하고 회원분들하고 좀 롱런을 하자고 이런 식 마라톤 같은 운영을 한다라고 해도, 어, 이제 우리는 아무리 그렇게 행동을 해도 다른 사람들이 어, 그렇게 행동을 하지 않는데 말로는 만약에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수익 인증이 적은 회사는 그 되게 수익을 못 내는 회사? 뭐 그런, 그런 느낌으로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화이자, 화이자, 뭐 모더나 똑같습니다. 예, 아스트라제네카가 이번에 이제 결과를 발표하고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나와줬었을 때, 어, 시장 기대치는 아니 뭐야, 어? 아니 뭐야, 화이자하고 모더나는 이 정도 수치인데 아스트라제네카 이거밖에 안 돼? 그럼 어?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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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으로서 실패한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는 오해입니다, 오해. 예, 실상 다 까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모더나하고, 어, 모더나하고 화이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요? 글쎄요. 예. 글쎄요. 글쎄요시다라는 생각을 먼저 가지는 게 맞고요. 지금 상황에서 뭐 SK케미칼이, 어, 시간에 뭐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 빠진다라고 해서 관점 자체는 그렇게 크게 타격이 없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요, 이, 어, 시-, 시간에 얼마 정도 끝나려나 한번 좀 뭐 장 마감하고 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가-, 삼십칠만 원의 가격대는, 어, 이탈시켜 주지는 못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탈, 이탈시켜 주더라도, 어, 빠르게 회복을 해줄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시간에 이 정도 흐름이 나와줬다라고 해서 뭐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고요. 이슈와 모멘텀을 기다리는 차트였어요. 명확하게, 그쵸? 어, 전고점을 넘겨주기 위해서 가격을 붙여주는 상황이었는데 뜬금포 악재가 나와준 거예요. 근데 이건 사실 통계적인 수치로 봤었을 때 우리가 악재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여러분. 예. 이 정도 수치면 성공적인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모더나나 화이자가 상당히 비이상, 비, 비이상적인 결과물을 창출을 해낸 거지, 어, 그 결과물이 진짜 비이상적인 결과물인지에 대해서도 미지수이지만요. 음, 아스트라제네카는 좀 명확하게 팩트대로 발표한 부분이고요. 음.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는 뭐 시간에 좀 빠진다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진매트릭스 하한가 가는데, 진매트릭스는요, 얘가 지금 과열 구간에 들어가 있잖아요. 단기 과열 구간이어가지고 이 단기 과열 구간에서는 삼십 분 단위 거래 체결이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 투심 자체가 어, 상당히 좋지 않아요. 그 작은 물량으로도 좀 많이 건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툭툭툭툭툭툭. 근데 이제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정도 크기에 돈을 쓰고 나서 어, 뭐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이슈 하나만으로 주가를 이렇게 시, 주가를 이제, 어, 이렇게 확 빼기에는, 이 구간까지 다 이탈시키면서 이렇게 장대 연봉을 만들기에는 어, 좀 어불성설입니다. 어불성설이에요. 혹여나, 어? 혹여나 만약에 이거 뭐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어불성설이긴 한데 주식이란, 주식이란 부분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요 구간에서, 어, 반등이 나와주지 않았어요. 뭐 지지 구간이 만들어지지 않고 세력들의 평균 단가 부분을 훼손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되면 섣부르게 물타기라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어떤 기준점을 잡아야 되죠? 이날입니다. 구월 구일을 기준점으로 잡고 우리가 매매 진행을 한다라, 한, 한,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가격 부분이 형성이 된 부분이니까 이런 가격대는 음, 역사적으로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쓰여지는 그런 매매 틀이자 세력들이 돈을 써서 주가를 지켜주는 그런 평균 가격대 부분이라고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주주분들, 어, 갑자기 속보 나와가지고 저도, 어, 이제 속보 보고 바로 이, 그 영상 좀 올려드린 부분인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아스트라제네카가 정상입니다. 네, 아스트라제네카가 정상이고요. 화이자하고 모더나가 비정상입니다. 그 정도 수치라는 거는. 예, 그러니까 어, 오늘 그냥 이제 예, 그 정도, 그 정도 이제 하나의 뉴스 정도에 그냥 간단하게, 예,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일일비 하지 마시고요. 흔들리지 마시고 매매 틀과 관점 자체가 그렇게 어, 변동 사항이 있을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SK바이오사이언스 이제 내년 일 분기 상장 관련된 이슈도 있습니다. 이제 IPO 대여 어, 좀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SK바이오사이언스 어, 아이피오까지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어, 내년 일 분기에 상장합니다. 일 분기에 상장하는데 내년 이월에서 삼월에 수요 예측이 들어가게 돼요. 내년 이월에서 삼월이요. 네, 이월에서 삼월이면 지금부터 그렇게 크게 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상, 신규 상장주들 나와주기 전에 어느, 어느 정도 이제 기대감이 선반영되는 부분이 어차피 일, 이 개월 전에 선반영을 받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뭐 기간적인 측면으로 따졌을 때 지금 뭐 십일월이 한 주밖에 안 남았는데 한 주 끝나고 나서부터 십이월이에요. 그렇게 되면 뭐 삼월 기준으로 따져봤자 뭐 한 달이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뭐 위아래 등락폭 좀 보여줄 수 있는데 지금 뭐 아스트라제네카 관련된 이슈를 조금 내려와 준다라고 해도 뭐 SK바이오사이언스 이슈도 있고요. 뭐 노바백스 관련된 이슈도 분명히 나와줄 수 있는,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고요. 그 이후에 뭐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기대해 볼 만한 이슈? 글쎄요. 저는 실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아, 제가 항상 기준점으로 세워드린 이 가격, 가격대는요, 그 섣부르게 이탈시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뉴스에 흔들리지 말자입니다. 뉴스. 어. 뉴스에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주식은. 어, 주식은 언제나 주가를 관리하는 사람들의 포지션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 그러니까 오늘 영상 깔끔하게 아, 뭐 이 정도까지만 하면서 어, 마감하도록 하고요. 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해주시고요. 저희 이제 어, 네이버 이렇게 오시면 저희 허브경제티비도 같이 오실 수 있으시거든요. 허브경제TV 홈페이지도 한 번씩 좀 놀러 와주시고요. 힘든 시장이지만 너무 고가놀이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하방 경직성이 탄탄하고 어, 조금 어, 성장 가능성이 있으면서 앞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군들을 선취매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허브경제TV 오시면 오늘의 무료 추천 종목에서 이제 빠른 매매 같은 경우는 오늘의 무료 추천 종목에서 조금 손맛 정도 보시라고 트레이딩 좀 진행하고 있고요. 어, 카피 트레이딩도 이번에 런칭을 했는데 복사 매매입니다. 제가 사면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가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오셔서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만큼 실력이 자신이 있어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스트라제네카 연연하지 마십시오. 네, 다음 영상에서도 뭐 등락폭이 나와주는 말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